안녕하세요. 여론조사 진행을 위해 전화드렸습니다. 리서치에 참여해주시면.
저 똥 싸는 중입니다.
아, 네, 그, 똥 싸시는 중이군요.
똥 싸면서 참여해도 되나요?
아, 예, 그럼요.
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!
하, 전화는 안 되겠다. 안녕하세요.
아이!
에이알에스 저기요.
예?
바쁘신데 죄송하지만 리서치 잠깐 참여. 안녕하세요. 설문조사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? 저희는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요. 재밌는 심리 테스트를 통해 젊은 저기요. 말씀 좀 나눌 수 있을까요? 멀리서 봤는데 지금 인상이 너무 좋으셔서 지금 뒤에서 후광이 빛나고 있어요.
제가 부처가 될 상인가요?
예, 맞아요.
아,
못 해먹겠네. 아, 네, 리서치 대행 문의 좀 드리려고요. 네? 얼마요? 아니, 그렇게 비싸요? 예, 좀 알아보고 다시 전화드릴게요. 아니, 저렴하면서 진행 빠르고 한 방에 리포트 분석까지 팍팍 되는 그런 거 좀 없나?
출근해서 집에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전문적인 AI 리서치 설계, 패널 일관성 시스템, 고퀄의 데이터 분석까지 내가 원하는 in-house 리서치 플랫폼, 리서치의 신세계, 리서치의 혁명가, 인사이트의 치트키, 아젠다북.